존댓말 하랴 회의 때마다 고개 끄덕이느라 피곤했던 나. 누구보다 먼저 와서 출력물 챙기느라 얼마나 스스로를 줄였는지 모른다.
가시죠. 어?
근데 홍식 주무관님이 나보다 딱 3개월 먼저 들어온 거였단다.
우리 그 아직 감성사진 안 찍었어요. 가요, 가요. 어? 아니 뭐예요 주무관님, 빨리 가자니까. 어?
고작 3개월.
양말 신고 있어요?
그동안 나는 뭘 그렇게 눈치만 봤을까? 아,
문서는 이렇게 써야 돼요. 처음엔 다 그런 거예요. 하늘 주무관님, 내가 말할 때 바로바로 적어요. 업무는 속도전입니다. 예? 감성 말고 속도.
저랑 별반 다르지 않았잖아요.
네?
아니, 홍식 주무관님도 신규면서 왜 그래요?
아니 전에 말했잖아요. 물어봤으면 말해줬을 거라고. 아니 그때 안 물어봐놓고 괜히 불만이에요.
제가 커피 사오면 감사합니다도 아니고 역시 신규는 다르다. 지금 그거 생각하면 완전 어이없거든요.
아이 그건 그냥 농담처럼 한 거죠.
아니요? 저 진담처럼 들렸는데요? 그리고 제가 회의 중에서 무슨 말이라도 하려고 그러면 그건 좀 이따 얘기할까요? 이러고, 제가 문서도 제 스타일대로 작성하면 그거는 제 방식대로 하죠. 이러고! 근데 그냥 저랑 같은 신규였다는 거잖아요. 와, 진짜 열받네.
하늘 주무관, 그게 그렇게 들릴지 몰랐고, 그리고 제 성격이 원래 그래요. 그리고 기껏 꼼꼼하게 도와줬으면 고마운 줄 알아야죠. 하늘 주무관 이런 성격이었으면 나 애초에 안 도와줬죠. 기껏 다 도와줬더니 이제 와서 딴소리하고 있었어. 딴소리.
잔소리라뇨. 잔소리는 그렇게 해놓고.
아유, 일은 또 얼마나 늦게 처리하는지 마감 기한 다 돼서 넘기고 내가 그거 막느라 얼마나 고생한지 모르겠네 진짜.
어? 홍식 주무관님도 그랬잖아요. 계획서 팀장님한테 보고해야 되는데 처리 못해서 밤늦게까지 했잖아요. 했잖아요.
아이 그건 그냥 실수잖아요.
연못은 고요하네요.
예, 우린 시끄럽고요.
우리는 말이요, 글자 하나 말끝 하나도 조심해야 쓰는겨. 괜히 말이요, 누구 편 들었다 소리 들리면은 누군 기분 나빠 불고 누군 뭐라고 그렇단께. 뭘 하든 이건 또 왜 그래요 하는 분이 꼭 계신다고.
왜 이렇게 조용하지?
민원이 그런 거요. 괜히 민원이 아니요.
홍식 주무관이 입을 다물고 있으면 보통 뭔가 있다는 건데.
그니까 누가 봐도 어느 쪽도 아니다 싶은 식으로 써야 한다니까.
바나나 우유를 보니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나 본데.
그게 공무원의 그리고 공무원의 말이요.
둘이 싸웠네.
암튼.